자, 요번에는 그 복소수와 이차 방정식 쪽에 선물 삼 번. <clears throat> 영이 아닌 세 실수 피큐알. 그 다음에 두 근 알파 베타, 두 근 뭐 나왔죠? 그럼 이건 딱 느낌이 오는 게 근과 계수의 관계죠. 그래서 첫 번째 식에서 일단 우선 알파 더하기 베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P, 두 근의 곱 알파 곱하기 베타는 Q. 자, 두 번째 식에서 두 근의 합 사 알파 더하기 사 베타는 마이너스 Q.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이니까 십육 알파 베타는 R이죠. 그래서 구하는 게 뭐냐면 P분의 R이에요. 그럼 난 P하고 R을 구하겠다. 그래서 이 첫 번째 이 이놈하고 이놈을 이놈하고 이놈을 대입해 주시면 일단 식이 하나가 나오죠. 뭐 나옵니까? 마이너스 사 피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알파 베타입니다. 이해되시나요? 이놈하고 이놈을 둘 다 여기다 넣어버린 거예요. 그래서 P는 구해졌죠. P가 뭐예요? 이렇게 되시면 P 값이 사분의 알파 베타입니다. 되셨나요? 그 다음에 이제 요 놈을 여기다 대입해 보시면 되시나요? 아니, 아, R은 바로 구해졌네요. 보니까 R은 P만 구했으면 되네. 되셨나요? 그럼 이 문제 끝났는데요. 문제에서 원했던 게 P분의 R을 구하는 거고요. P가 사분의 알파 베타고요. 얘는 십육 곱하기 알파 베타니까 얘는 십육 알파 베타 입장에서 이 분모에 있는 애는 뭐 하면 돼요? 역수로 곱해주시면 답이 나오죠. 그래서 이 문제는 간단해요. 근데 어, 문제를 좀 복잡하게 볼 수도 있겠지만 대입해서 식을 만들어서 P하고 R을 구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